그리스도의 계절의 서막이란 제목으로 우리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계절이 바뀔 때마다 다음 이어질 새로운 것이 오도록 발단이 일어난 것을 보게 됩니다. 그 발단을 통해 계절이든 물건이든 모든 것은 시간이 지나면 낡아지지 않는 것이 없습니다. 유행은 지나가고 또 다른 새 유행들이 찾아오기 때문입니다. 모든 것이 새 것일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계절은 낡아지지 않습니다. 즉 과거에도 있었고 미래에도 있을 것이고 오늘날에도 존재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영원하기 때문에 낡은 것 같지만 동시에 늘 새로운 하나님의 나라가 존재합니다. 옛적부터 항상 계시니 혹은 옛적부터 계신 구속자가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영원히 지속되는 시간의 변화에 굴복하지 않는 그리스도께서 그분의 나라의 선명한 계시를 코로나십구를 지나 다시 일으키신 것입니다. 그 변화의 시간을 우리가 보지 못한다면, 깨어있지 않는다면 앞으로의 교회와 기독교는 점점 더 어두워질 것입니다. 인간은 늘 성장의 법칙에 매료되어 왔습니다. 성장을 돕는 것을 선하다고 불렀고 성장을 방해한 것을 악하다고 불렀습니다. 우리는 관찰하지 않았습니까? 성장이 증진인 동시에 상실하는 것을 말입니다. 그토록 교회는 성장을 외쳤고 보이는 숫자, 보이는 건물, 보이는 신앙생활에 매진하였습니다. 그리고 돈의 노예가 되어서 돈 앞에 전전긍긍하는 인간의 타락한 본성을 보았습니다. 이러한 시간을 보내는 동안 우리는 결국 교회의 성장을 지나 곧 상실을 맞이하여 계속 줄어들고 잃어가고 있는 지금의 교회와 그리스도인의 현 주소를 만나게 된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그 대가를 치러야 할 것입니다. 모든 우리의 결정들은 여러 가지 다른 가능성들을 배제하며 우리의 삶을 더욱 협소하게 만들었습니다. 삶은 매 순간 결정해야 합니다. 삶은 매 순간 문을 닫아겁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주님의 생명력을 상실하여 시대의 비극에 참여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믿음도 낡아버렸습니다. 영적 감각은 시들어지고 늙어버렸습니다.
우리는 주님, 주님의 목적을 배제했습니다. 우리의 도구들이 우리의 주인이 되었습니다. 그것은 그리스도인의 생존 자체를 위협하게 만들었습니다. 우리의 삶의 근거자 힘인 영혼을 건강하게 만드는 일을 하지 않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영혼으로부터 떼어냈습니다. 우리의 신분을, 나의 정체성을, 내가 받은 소명을 떼어냈습니다. 세속적인 세상을 취하기로 결정했으며 헌신과 불굴의 힘을 배제했습니다. 악의 신비를 더 깊숙이 들여다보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지금 이 시대가 죽음에 이르는 병에 걸려 있다고 저는 느끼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와 세상의 상황입니다. 하나님은 영적인 존재이시고 영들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에 그 존재의 성격에 걸맞는 영적인 예배를 원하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뜻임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코로나십구를 통해서 기존의 예배에서 드려지는 의식, 상징적인 방식, 그 방식으로 예배 드렸지만 이제 그런 방식의 예배는 효력을 다했다는 것입니다. 의무감으로 드리는 예배, 아무도 진심을 다하지 않는 그 예배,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그런 것들을 생각하는데 우리는 시간을 허비하며 예배에 참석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향한 진정으로 참되게 예배하는 길과 방법을 우리에게 요구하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 구주께서 자기가 누구이신지를 나타내시는데 아주 조심하시고 신중하셨습니다. 우리에게 정직하고 꾸밈이 없는 것을 보기 원하십니다. 우리는 예배를 드리는 목적을 혹시 잃어버리지 않으셨습니까? 세상의 염려, 근심을 잊기 위해, 나의 심신의 평안을 위해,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만을 받기 위해 혹시 그동안 예배 목적으로 삼지 않으셨습니까? 우리는 이러한 것들을 우선 잊어버려야 합니다. 우리는 먼저 그리스도께 인사하러 예배에 참석해야 합니다. 주님과 대화를 즐거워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는 일을 주님은 다 알고 계시지 않던가요? 내가 한 일을 모두 다 기억하지 못하는 게 인간인데 주님은 나의 인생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시지 않던가요? 나의 은밀한 죄까지 나에게 생각나게 해주시지 않던가요?
이 초청에 우리는 다시 응답해야 할 것입니다. 이것이 나의 영혼을 건강하게 만드는 길이고 잃어버렸던 주님의 생명력을 다시 받는 길입니다. 우리가 이 믿음의 길에서 주리고 지쳤을 때 그것을 알고 우리가 기운을 차리도록 도와주심을 잊으면 안 됩니다. 마음을 다해 나의 허기진 인생의 피로를 채워주실 것입니다. 사랑을 다해 상처 입은 나의 영혼을 싸매 주실 것입니다. 그러니 주님의 생명을 받는 길에서 우리는 떠나면 안 되는 것입니다. 영적인 일들을 깨닫기 위해 주님과 눈을 맞추는 것에서 떠나면 안 되는 것입니다. 다윗에게는 하나님의 율법 말씀이 꿀이나 꿀송이보다 더 달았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 나아가는 일, 피곤하여 휴식이 필요하더라도 주님께 나아가는 일을 마음을 다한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시는 그 생수를 맛보게 되는 것입니다. 나의 육체를 위해서 음식을 먹이는 일보다 죄인을 구원하는 하나님의 뜻, 그 구원을 위해 가르치는 것, 아버지의 일, 그 일을 위한 양식을 우리는 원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이 누구인지 조심스럽게 우리에게 보이심을 받고 누구신지 우리가 알았다면 다른 사람들에게 주님이 누구신지 알리는 데 힘을 써야 합니다. 처음에는 많은 사람들이 열심으로 출발합니다. 그러나 마지막까지 열심을 내어 일을 다하는 사람은 많지 않다는 사실입니다. 그리스도께서 그 일을 오늘 본문의 추수에 비교하고 있습니다. 추수란 그때에 맞는 때에 해야 되는 일입니다. 때가 지난 다음에는 소용이 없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팔레스타인 지역에서 파종한 때로부터 넉 달이 지나면 추수할 때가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의 전 이야기를 보면 주님께서 한 사마리아 여인에게 주님 자신을 이야기하자마자 세겜 사람들의 무리에 가서 전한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세겜 사람들이 주님을 보려고 몰려드는 사람들이 있었음을 우리에게 보라고 하시는 것입니다. 방금 씨를 뿌렸을 뿐인데도, 방금 주님을 향한 이야기를 던졌을 뿐인데도 밭은 이미 휘어져서 영적으로 추수할 때가 이르렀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주님은 하늘 높은 곳에서 하나님의 우편에 앉아 계시며 죄인을 구원하는 사람, 사람들이 우리를 보고 복음 전파하는 일을 경멸하고 두려워할지 모릅니다. 그러나 인간은 비웃는다 할지라도 그리스도께서는 기뻐하십니다.
우리는 그리스도와의 관계를 회복해야 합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이전의 모습으로 타락했는지 모릅니다. 나의 마음이 다시 지극히 완고해지고 믿음이 없어진 지 오래일지 모릅니다. 주님의 일에서, 주님의 뜻에서 우리는 떠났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계절의 서막이 다시 열리고 있습니다. 우리의 환경과 모든 상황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제 다시 드러내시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참된 그리스도인이 되어야 합니다. 협착한 길을 찾는 이가 너무 적어졌습니다. 그리스도께서 자신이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우리에게 보이시고 이루셨습니다. 완전하시고 흠도 죄도 없으신 주님, 아버지께 온전히 순종하는 삶을 사셨습니다. 십자가에서 자신의 죽음을 통해서 세상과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죄를 알지도 못하는 이를 우리를 대신하여 죄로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의가 되게 하려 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무덤에서 부활하셔서 선택한 증인들에게 자신을 보이시고 하늘로 올라가셨습니다. 주님은 하늘로부터 성령의 은사들을 초대교회에 내리셨고 이들에게 새 생명과 놀라운 능력을 가져다 주셨습니다. 이 생명을 받아들인 사람들의 삶, 그 삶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변화되었습니다. 그 생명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지금 무엇을 가졌습니까? 자신의 행복한 인생을 가지셨습니까? 어느 교회에서 즐거움과 유익을 주는 프로그램을 하는지 찾고 계십니까? 우리는 그 이전에 한 사람, 한 사람을 잃어버렸습니다. 죄 많은 인간에게 좋은 소식이자 영생을 주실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잃어버렸다는 말입니다. 그리스도인이라 불리는 자들도 주님이 하신 모든 일을 듣고 보았음에도 불구하고 믿지 아니하고 회개치 아니한 것을 발견합니다. 한사코 그리스도를 믿지 않습니다. 우리의 손이 축 늘어지고 나의 무릎이 힘없이 떨리고 있지 않습니까? 우리의 수고가 헛되고 우리의 말은 유익이 없다고 말하고 싶어지십니까?
하나님의 일을 할 때 겪는 낙담을 이겨내게 하는 해독제, 우리 앞에 제시된 하나님의 약속들, 말씀들을 계속 상기하는 것입니다. 마지막 날에 그리스도를 위해 행한 것보다 훨씬 더 넘치는 양의 보상을 받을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것은 세상이 끝날 때까지 계속되는 것입니다. 또 역사는 여러 가지나 모든 것을 모든 사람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은 같으니 고린도전서 십이 장 육 절을 말씀합니다. 이 바울의 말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성령께서 하나님의 모든 백성을 인도하시는 길, 그 길은 항상 같습니다. 그러나 사람마다 그 길로 이어져 오는 통로는 다릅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회심의 역사가 갑작스럽고 순간적으로 이루어집니다. 또 어떤 사람들에게 그것은 느리고 조용히 열리게 됩니다. 그러나 모든 사람이 마침내 하나님을 향한 회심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과 거룩한 교제로 이끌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진정으로 회심, 결심하셨습니까? 우리들이 관심을 기울여야 할 유일한 문제인 것입니다. 우리는 죄를 느끼고 죄를 미워하고 죄를 피합니까? 우리는 의와 참된 거룩함 속에서 성령의 열매를 맺고 있습니까? 우리는 영적인 성숙의 기쁨과 행복이 아니라 육체적인 세상의 것들에서 나의 양식을 만듭니다. 왜 우리는 주님과 같은 갈증을 느끼지 않는 것입니까? 우리가 영적으로 새 생명을 얻고 주님과 연합하여 거듭난 주님의 자녀라면 우리는 영적인 갈증을 구해야 합니다. 육체적인 것에 목말라하고 부족해하고 그것을 채우려고 안간힘을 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그것을 행하는 데 있어서 갈증을 느껴야 한다는 말입니다. 공동번역 시편 이십이 편 십오 절 십육 절입니다. 깨진 옹기 조각처럼 목이 타오르고 혀는 입천장에 달라붙었습니다. 개들이 떼지어 나를 에워싸고 악당들이 무리지어 돌아갑니다. 손과 발이 마구 찔려 죽음의 먼지 속에 던져진 이 몸은 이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는 갈증과 허기를 달래줄 것이 무엇인지 아셨습니다. 그것은 요한복음 사 장 삼십사 절에서 말씀하신 것과 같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고 그의 일을 온전히 이루는 것, 내게는 지극히 큰 기쁨이요 영혼의 지극히 큰 새 힘을 나게 해주는 것이기 때문에 나는 그것이 음식과 같다는 것을 알았다고 하신 것입니다. 그것이 음식과도 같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음식, 우리의 육체적인 음식과는 다르지만 우리도 영적인 배고픔을 하나님처럼 느껴야 한다는 것입니다. 왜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떠납니까? 왜 많은 사람들이 코로나십구 이후 교회에 다시 나오기를 꺼릴까요? 우리의 자아에 새겨넣은 구원적 선물이자 힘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없기 때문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없기 때문에 나의 약함을 떨쳐버리지 못하는 것입니다. 나의 삶 속에 친숙하지 않는 인내의 시간을 갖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와의 관계를 맺지 않기 때문입니다. 자신의 왕국이 더 중요하다고 여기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은신처에 머물러 죽음을 피할 것인가, 은신처에서 나와 죽음과 대면할 것인가 하는 양자택일에 직면하셨습니다. 그 선택에서 주님은 죽음을 택하셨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믿음을 일깨우는 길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나만의 의에 매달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것을 사랑한다는 것, 그것에 집착한다는 것, 참되고 가치 있는 삶은 일단 기꺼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입니다. 그분을 신뢰해야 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자라고 뻗어나가기에 열정을 쏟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씨가 우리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생명이 내 안에 있기 때문입니다. 배씨가 배나무로, 사과나무가 사과나무로 자라듯 하나님의 씨, 하나님을 닮도록, 닮도록 자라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은 남은 자들로 시작했습니다. 그리스도의 계절의 서막이 이제 다시 시작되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우리의 안녕을 위해서만이 아니라 이는 미래를 위해 휘어져 추수하게 된 이들을 위해서입니다. 공동번역 히브리서 십이 장 일 절에서 이 절입니다. 이렇게 많은 증인들이 구름처럼 우리를 둘러싸고 있으니 우리도 온갖 무거운 짐과 우리를 얽매이는 죄를 벗어버리고 우리가 달려야 할 길을 꾸준히 달려갑시다. 그리고 우리의 믿음의 근원이시며 완성자이신 예수만을 바라봅시다. 그분은 장차 누릴 기쁨을 생각하며 부끄러움도 상관하지 않고 십자가의 고통을 견디어내시고 지금은 하나님의 옥좌 오른편에 앉아 계십니다라고 말씀합니다. 주님을 나의 주인으로 여기지 않고 기꺼이 그분의 노예가 되지 않는다면 우리는 더 이상 그리스도인으로서 의미가 없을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께 순종하지 않는다면 주여 주여 외치는 그 소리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절대적으로 예수님과 그분의 완전한 사역을 의지하는 것을 회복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면에서든 내 자신이 아니라 그리스도, 오직 그리스도의 변하지 않고 영원한 그리스도의 계절을 맞이해야 합니다. 우리가 외로운 시기를 지나고 나면, 이 고된 믿음의 길을 다 완주하고 나면 그 길을 걸었던 사람들과 하나님의 나라에서 우리를 엮어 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의의 도구로 사용되는 우리의 수고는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반드시 그 삯을 받게 될 것입니다. 우리의 삯은 영생이기 때문입니다. 결코 이 영생 작은 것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많은 자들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고 다니엘서 십이 장 삼 절은 말씀합니다. 선지자들과 세례 요한 복음의 씨를 뿌렸고 우리는 그들의 뒤를 이어 뿌린 씨에서 나온 열매를 거두는 그 일을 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보라, 날이 이를지라 그때 파종하는 자가 곡식 추수하는 자의 뒤를 이으며 포도를 밟는 자가 씨를 뿌리는 자의 뒤를 이을 것이라고 아모스 구 장 십삼 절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일꾼들이 받게 될 상은 우리가 얼마만큼 자신의 일을 성공적으로 하였느냐 그 의해서가 아니라 자신의 일을 얼마나 신실하고 성실하게 충성되게 수행하느냐에 의해서 결정됩니다. 우리를 각자의 자신의 자리에서 얼마나 신실하게 성실하게 충성되게 내 역할을 하느냐에 우리의 승리가 있는 것입니다. 성공이라는 것에 집착하지 마십시오. 더 이상 지금의 시대 숫자의 중요성이 사라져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얼마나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삶 속에서 만나는 이들에게 영향력을 줄 수 있느냐, 그들에게 어떠한 가치를 줄 것인가, 그들에게 세상에서 느껴보지 못한 강한 사랑의 유대감을 형성하는가에 달려 있기 때문입니다. 이제 구세군이 앞으로의 시대를 열어갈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실천가들에게, 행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일은 온전히 이루어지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삼 도 표어인 눈을 들어 밭을 보라, 그 명령에 우리 순종합시다. 이제 우리의 마음이 땅의 일보다 하늘의 일에 더 관심을 가져야 할 계절입니다. 하늘의 밀을 모으는 일에 더 이상 느리고 태만하지 않는 영혼을 추수하는 일에 열성을 보여야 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구세군이기 때문입니다. 영혼 구원을 통해 구세군의 황금의 시대가 열릴 것입니다. 모든 곳에서 사람들의 마음이 복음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음을 주목하십시오. 어디에서든지 수많은 사람들이 참으로 기꺼이 진리에 귀 기울이려고 한다는 사실, 그 사실에 주목하십시오. 남은 자들이 있습니다. 그 남은 자들에게 복음의 추수를 우리는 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섭리에 의해서 수고의 열매 정당하게 물려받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준비된 자들을 거두어 모아들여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교회를 이루게 될 것입니다. 내가 또 너희에게 수고하지 아니한 땅과 너희가 건설하지 아니한 성읍들을 너희에게 주었더니 너희가 그 가운데 거주하며 너희는 또 너희가 심지 아니한 포도원과 감람원의 열매를 먹는다 하셨느니라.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삼 절을 말씀합니다. 우리 자신 안에서 새 일이 일어난 것보다 더 놀라운 일은 없습니다. 우리의 의지의 힘으로, 우리의 감정의 힘으로, 우리의 총명한 지성으로 그것을 만들어내지 못합니다. 역사상의 새 일, 항상 사람들이 그것이 가능하다고 믿지 않을 때 나타납니다. 비극적이고 죽어가고 있는 듯 보일 때, 아무런 출구가 없어 보일 때 나타납니다. 지금 우리는 그런 때를 살고 있습니다. 우리의 상황이 그런 때입니다. 우리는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준비해야 합니다. 구세 군인으로서 그에 걸맞는 준비를 항상 해야 하는 것입니다. 저는 사회적 실존과 역사적 실존의 상황이 동일하다고 믿습니다. 아무것도 어제와 같지 않습니다. 주님은 죽음을 통해 그 모든 것들을 포기하셨으며 자기 포기를 통해 영원히 그리고 유일하게 새로운 그 무엇, 곧 사랑을 보여주셨습니다. 사랑은 모든 사람과 모든 역사 안에 있는 새 일의 힘입니다. 구세군은 가장 큰 새 일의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랑은 결코 낡아질 수 없습니다. 우리는 구원 얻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나 그리스도의 향기입니다. 고린도후서 이 장 십오 절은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편지인, 하나님의 음성인 우리가 세상으로 영혼들을 추수할 때입니다. 그 음성으로 세상 사람들에게 다가가시길 부탁드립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느냐. 이미 우리에겐 새 일을 행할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너희는 그것을 왜 아직도 모르고 있느냐. 잠잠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일 앞에서 이제 잠잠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할 바를 계속해 나갑시다. 구세군인, 구세군인으로 자부심을 가지고 사랑의 선행으로 새 시대를 열어가는 저와 구루님들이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과 원수인 사탄의 그늘 아래 있던 저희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를 허락하셔서 보혈의 피로 깨끗이 씻어 죄에서 씻어주심에 또한 감사드립니다. 내가 먼저 나의 영혼을 깊이 생각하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내가 먼저 회개하여 개심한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신분의 삶을 살기 원합니다. 은혜의 때를 소홀히 흘려 보내지 말게 하여 주시고 주님의 심판이 늘 우리에게 있음을 기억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책임은 내 자신에게 있음을 알게 하여 주시고 분명한 것은 주님의 정확한 때가 있음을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 그것은 속히 임할 것이고 거짓되지 않음을 믿습니다. 우리가 주님의 일꾼으로서 구세군으로 불러주신 그 뜻을 잘 이해하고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실천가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새해 구세군에 더욱 복을 주시고 구루님들에게 더욱 복을 주셔서 주님께서 원하시는 공동체로 부족함이 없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옵소서. 이 모든 역할을 감당할 구루님들께 더욱더 복의 은혜의 은혜의 복을 더하여 주시고 조금 더 어려움 없는 인생을 살도록 하늘의 일에 몰두하는 또한 자녀들로 세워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새 일을 하라고 기대하시고 역사하고 계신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우리 다 함께.